어, 이백칠십삼 번은 두 자연수 케이엔 그리고 일차 함수 x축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에스엔이라고 할 때 급수, 무한등비급수가 수렴하도록 하는 자연수 k의 최소값은 구해볼게요. 어렵지 않죠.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 일단은 기울기, 일차 함수 기울기부터 풀어주면 되겠죠. 사의 n승은 y절편일 거고 기울기는 마이너스 값이네요. 사의 n승, k n승이니까 사 케이의 n승이 기울기가 될 거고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그쵸? 기울기는 마이너스 값. 그리고 넓이는 그려주면 되겠네요. y절편은 x가 영일 때 사의 n승을 지날 거고 그 다음에 y절편은 함수값이 영을 갖기 위해서는 k의 k분의 n승이 되겠죠. k분의 일의, k분의 일의 n승. 여기가 k분의 일의 n승. 그러면 영값을 갖겠죠. 사 n승 마이너스 사 n승으로. 그리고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이 일차 함수. 이 넓이를 에스엔. 그러면 밑변, 밑변이 k분의 일의 n승, 그 다음 높이 사의 n승이니까 넓이 에스엔은 이분의 일 곱하기 사의 n승 곱하기 k분의 일의 n승이 되겠죠? 음, 끝났네요. 그쵸? 이게 에스엔이고, 그러면 공비 R은 k분의 사가 되겠죠. 이걸 넣어주면 이분의 일 곱하기 k분의 사의 n승이 공비 R이 될 거고, 즉 R은 k분의 사가 될 거고 k는 자연수죠. 그리고 이 급수가, 이 수열이, 이 등비 수열이 무한 등비급수가 수렴하기 위해서 k분의 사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어야겠죠. 그쵸? 이 범위에. 그래야 이게 수렴하는데 k값은 자연수니까 마이너스 일보다는 클 거니까 영보다 크겠죠? k분의 사, 일. 그러면 결국에 k값은, k값 사, 어, 사분의 일 곱해주면 사분의 일. 뒤집으면 k는 사보다 크겠죠. 그쵸? 그러면 결국에 이 에스엔은 k값이 사보다 클 때 수렴한다는 뜻이고, 수렴하는 자연수 k의 최소값, 자연수 k의 최소값은 오, 육, 칠 이렇게 만족하는 거니까 최소값은 오 값이 되겠죠.